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소백티비 채널입니다. 오늘 칠월 오일 아, 수요일 아침입니다. 에, 밤새 어, 비가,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아, 그건 한 이십 분 전에, 이십 분 전에 비가 멈추고, 어, 개어서, 어, 녀석들을 이렇게 풀어놨습니다. 아, 지금도 빗방울은 가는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져요. 에. 들어와라! 네, 노리 녀석이 이제 밖에서 또 볼일 보고 이제 들어왔어요. 가, 순돌아 이리 와. 그만 나가 이제. 단웅, 검둥. <clears throat> 어. 어쨌든 바람도 좀 불고 시원해서 좋습니다. 아침에. 어. 노라, 뺀소이, 밥 좀 먹어. 이씨. 왜 그래? 탄웅이 그래도 비켜주니까 싸움이 안 난 거야. 이리 와, 탄웅아, 이리 와. 꼴통 근처에 있지 마. 이리 와. 탄웅, 이리 와. <coughs> 순돌아, 뭐해? 순돌씨, 뭐 하는 거야? 풀도 잡수는 거야? 어? 개풀 먹방입니다.
순돌아, 이제 그만해. <coughs> 순돌아, 이리 와. 뭐가 필요해서 저렇게 풀을 뜯어먹는 건데. 아, 노리 또 목 또 봐야 되겠네, 저기. 씨. 계속 그냥 풀이, 이 녀석은 볼일 보면은 꼭 풀 안으로 들어가. 꼭 들어가서 봐. 그래서 더 저거 합니다. 아. 이 타롱이는 앉아서 할 때 전진하면서 넣지 너, 그지? 그지? 다 스타일이 틀립니다. 저 녀석도 풀 뜯네. 오늘은 완전 개 풀 먹방입니다, 여러분들. 노라, 이리 와. 풀 먹지 마, 이제. 순돌아, 그만. 이 새끼가 이거 네가 소야, 이씨. 순돌이는 오늘 소가 됐네, 소가. 가자, 단홍아. 가자. 순돌아 간다. 노리는 가자. 비가 이제 서서 내리기 시작한다. 예, 이제 내, 내리기 시작해, 비가. 예, 보일라나 모르겠네. 꿀통, 오늘 아주 마음 먹고 먹네. 들어가자. 가자, 이제 가자, 가자. 진짜 가자. 비 온다. 들어가자. 순돌아, 들어가, 얼른. 들어가. 노라, 또 그쪽이야? 아, 저 녀석이 이제 자동이네, 진짜. 계속 말하지만은, 이거. 들어가, 이제 너 집에. 노래. 꼭 저렇게, 어? 그렇게 말 들어야 돼? 아이고, 씨. 들어가. 들어가. 요놈들. 아이, 살구도 몇 개 다, 몇 개 안 달렸었는데, 요거 남았네, 요거. 오늘 하나 땄어요, 마저. 참살구.
자, 여러분들, 어, 오늘 비가 전국적으로 얼마나 많이 올지 모르겠습니다. 어, 안전에, 어, 안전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